안녕 친구들아, 한 주간 동안 또 잘 지냈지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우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친구들 지켜주신 그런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선생님과 함께 예배를 드려요. 오늘은 선생님이 예배 시작하기 전에 오래전에 배웠던 찬양을 함께 부를 건데 우리 3살 친구들은 아마 처음 부르는 거라 잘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 춤춰요. 우리 함께 불러보고 그런 다음에 우리 인사 나눠볼 거예요. 하나님께 춤춰요. 함께 해볼까요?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하나님께 춤추고 싶어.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신나게 신나게 춤추고 싶어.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쭉쭉쭉쭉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신나게 쭉쭉쭉쭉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쭉쭉쭉쭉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신나게 쭉쭉쭉쭉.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하나님께 춤추고 싶어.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신나게 신나게 춤추고 싶어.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신나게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신나게 실룩실룩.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하나님께 춤추고 싶어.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신나게 신나게 춤추고 싶어. 두 발을 콩콩콩콩 신나게 콩콩콩콩 두 발을 콩콩콩콩 신나게 신나게 콩콩콩콩 두 발을 콩콩콩콩 신나게 콩콩콩콩 두 발을 콩콩콩콩 신나게 신나게 콩콩콩콩 신나게 신나게 콩콩콩콩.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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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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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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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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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선생님과 함께 아이의 기도 들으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려요. 아멘. 친구들, 이제 선생님과 함께 으쌰으쌰 척척척 찬양 같이 불러볼 거예요. 친구들 준비됐어요? 좋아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불러요. 으쌰 으쌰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으쌰 으쌰 예배의 성벽을 쌓아가요. 척척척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 척척척 사랑에 세워가요. 너와 내가 힘을 모아 하나 둘 셋! 멋진 세상 만들어요. 나라 이루어요. 으쌰 으쌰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으쌰 으쌰 예배의 성벽을 쌓아요. 척척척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 척척척 사랑에 세워가요. 너와 내가 힘을 다해 하나 둘 셋! 멋진 세상 만들어요. 나라 이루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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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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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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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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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은 선생님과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볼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뭐 해야 되죠? 맞았어요. 암송을 요절해 볼 거예요. 요절을 한번 외워볼 거예요. 친구들 준비됐어요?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암송 시작해봐요. 준비, 시작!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누가복음 10장 14절 말씀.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랑 새로운 말씀을 친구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여기까지는 다 외웠죠? 좋았어요. 조금 부족한 친구들은 집에서 또 지난달 거와 함께 계속 암송해줘요. 그러면 이번 달에 이번 주부터 새로 암송 배울 걸 한번 따라해 볼까요? 좋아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 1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짧은 말씀이니까 오늘부터 시작해서 우리 친구들 계속 한번 외워봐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말씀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친구들, 말씀 들어보니까 어떤 말씀인지 기대가 되지요. 오늘은 삭개오 아저씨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줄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러 가지 길 중에서 여리고라고 하는 동네를 지나서 가는 길로 예수님이 가셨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여리고에서 만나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여리고에서 예수님께서는 누굴 만나려고 하셨을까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삭개오의 직업은 세리장이에요. 세리장이 누구냐면 세금을 걷는 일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짱이에요. 그리고 삭개오는 부자였어요. 세리가 되면 부자가 되는 게 쉬웠대요. 왜냐하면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이 돈을 걷어가지고 자기 걸로 쑥 챙긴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됐겠어요? 사람들이 세리들을 미워했겠지요. 맞아요. 그 당시에 유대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도 아주 못마땅했는데 돈까지 뺏어가니까 세리를 누가 좋아했겠어요. 그런데다가 삭개오는 세리의 장이었으니까 사람들이 더더더욱 싫어했대요.
또한 삭개오는 키도 작고 별로 볼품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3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이렇게 써 있어요. 삭개오 아저씨는 외모도 못생기고 키도 작고 별로 멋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어려서부터 작은 키 때문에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막 놀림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악착같이 세리가 돼서 부자가 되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삭개오는 아주 좋은 점이라고는 없는 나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은 여리고를 지나가다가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네 집에서 쉬어야겠구나. 어? 예수님께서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지? 어? 우리 집에서 쉬어가신다고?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급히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영접했지요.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수근수근 하면서 예수님과 삭개오를 비난했어요. 어머머머머, 예수라는 사람이 괜찮은 줄 알았더니 완전 이상한 사람이잖아? 아니, 우리 집에도 안 오면서 어떻게 저 죄인 집에 갈 수가 있어? 사람들은 삭개오의 집에 방문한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여리고에는 삭개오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이 많이 있었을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삭개오 아저씨네 집에 가셨을까요? 삭개오는 자기 자신이 죄인이란 사실을 깊이 알고 있었어요. 나는 죄인이야. 내가 죽으면 지옥에 가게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는 누구보다도 간절히 예수님을 필요로 했어요. 반대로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별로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 나는 예배도 꼬박꼬박 드리고 헌금도 하는데 뭘? 예수님 안 만나도 상관없어. 이런 마음이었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는 그런 친구 없어요? 내가 예배 잘 드리니까, 나는 헌금도 잘하니까, 나는 열심히 일도 하니까 예수님이 굳이 없어도 돼. 그러면서 교회 다니는 친구는 혹시 없어요?
예수님은 누구에게나 필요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 아저씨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우리 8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삭개오는 돈에 미친 아주 이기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삭개오 아저씨가 달라진 거예요. 자신의 재산을 반을 뚝 잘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거짓으로 빼앗은 돈은 4배나 갚아주겠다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삭개오 아저씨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돈보다 더 중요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잘 기억해야 돼요. 달라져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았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친구들, 착한 일 많이 하면 구원받나요? 아니에요. 구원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말이죠. 전에는 내가 옆에 있는 친구 미워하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고 욕심도 부리고 그랬다면 이제 예수님 잘못했어요. 내가 이제는 말씀대로 살게요. 회개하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야 해요. 친구들은 예수님을 영접했나요? 친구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삭개오 아저씨처럼 자격이 없어도 죄인이었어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떡떡떡 문을 두드릴 때 우리가 하는 것은 문을 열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거든요. 이제 친구들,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삶 가운데서도 함께 해주신답니다. 친구들, 이제 선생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죄인인 삭개오 아저씨를 찾아가 만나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변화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전하는 그러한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